좆된다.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다.
아닌 것 같다.
그거 아니다.
아니네, 아니다.
야, 음식도 깔아주는데?
생석도 까. 뭐 생석은
음식 먹.
생선은 원래 깔아주는 거야.
아, 요즘 마우스 왼쪽 버튼이 잘 안 눌려.
유바문요.
음식 먹었어?
예.
먹고 있어요.
음식 같은 거 꼭 챙겨 먹고.
가볼까, 이야기?
난, 뭐야, 아이, 모르고 문 닫았다, 나.
<laughs>
<laughs> 모르고 문 닫음.
아, <laughs> 왜 자꾸 닥치는 거야,
야, 이거 내가 안 했어.
누가 계속 문 닫고 열고 하는 거야.
이거.
빨리 들어와서 시작하면 되지. 탱 누구요? 주피.
탱 왜 안 가?
보고.
왜 안 가? 뭐 안 해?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시작했다.
가가지고 우리는 저거나 때리자.
탑이나 보시죠.
포탑이나 부숴.
역시, 우리 길드원.
버스네, 씨발. 야, 이거 버스.
아, 문대기 나왔어.
야, 이거 완전 버스네. 어? 우리 길드원들이 지금
딜이 쩌네.
딜이 씨발, 우리가 원탑이, 왜 우리 탑3네, 씨발.
<laughs> 탑3야, 탑3, 씨바.
딴 사람들 딜 안 하니, 여기?
아, 보스에서만 빡세게 해야지. 아, 천상님 죽었어. <laughs>
<laughs> 네, 뒤지셨어.
저 존나 아파. 저 뒤에서 때려야 돼. 뒤에서 때리거나 아니면 탱이 머리 이상하게 돌렸을지도 모르겠다.
와, 탱이 1이요?
이탱 아니야? 이탱이야.
탱이야, 원탱 안 돼. 원탱 하면 전멸나.
탱일 리가 없지.
아니, 딜이 제 1등이라서 제가.
그거 1등이야. 탱도 딜이 높을 수가 있어. 탱이 딜을 하는 방법은 우리가 딜을 하는 거랑은 조금 원리가 조금 달라.
어,
아, 탱 한 분이 안 오셨다네.
원리가 좀 달라. 그래? 어디서 나?
네. 모르겠어요.
한 명 또 죽었어, 저거. 사제가 죽었어.
아니잖아, 탱 여기 다 있네. 뭘 안 와, 다 있는데.
고고!
경보로 뛰었었는데요? 아까 탱 하나 안 하는데 10명 쏘려고.
저기 네모랑 별징. 그리고 우리 떠다니는 저 해골징.
<laughs>
해골징징.
쫄딜은 그렇게 빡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랑 저기 하면 되니까.
어, 해골.
어차피 저 우리 길던분들이 딜은 다 할 거니까. 딜 사이클이나 좀 연습해봐. 나도 딜 사이클 좀 연습해야겠다.
아, 갑자기 화면 까매지길래 놀랐네, 씨.
저 뒤에 있는 거 떠들이 아니야? 방금 보라 색깔? 누더기 옷 입고 있는데?
보라색. 저예요?
차단은 내가 할게, 떠들아.
예.
만약 내가 쿨이면 좀 너가 좀 해줘.
광대 30만 나오네.
나 100만밖에 안 나온다, 씨발. 어?
지리는데요?
형은 100만밖에 안 나온다고, 지금.
왜 100원밖에 안 뜨세요?
그러게 말이야.
거미질에 짜잔. 로산. 어디를 쳐주세요.
아, 그래도 우리 탱님들이 단단하신데? 아무리 공차시긴 해도 좀 단단하신 것 같은데?
헐, 탱 545예요, 공수.
아, 진짜?
네.
오사오면은 누울 일 없겠다.
고로단. 다이너마이트.
내가 광딜이 좀 좋아가지고 단일딜은 좀 구린데 광딜은 작살나지.
난 광딜이 쓰레기고 진짜 다닐 때 그나마 나은데.
단일딜이 안 좋아. 단일딜이 좋아야 되는데.
예전에 저렇게 회색 캐스팅 되는 거 저거 되는 줄 알고 진짜 발차기 눌러댔는데.
내가 차단을 쉽게 하는 법을 알려줄게. 차단을 하지, 아니, 저 뭐지? 캐스팅을 하지. 좀 이따 캐스팅할 때 알려줄게.
예.
저 보면은, 안 되는 거는 저렇게 앞에 이렇게 방패 표시 같은 게 떠 있어. 보이니 지금? 샤나 봐봐. 샤나라는 애 찍어봐. 보여 안 보여?
예, 예, 예.
저렇게 찍히면 안 돼. 저런 건 차단이. 그냥 아무것도 안 찍힌 것만 차단이 되는 거야. 저게 처음에는 눈에 좀 안 띄는데 나중에 가면 눈에 좀 보일 거야.
예.
지금부터 저렇게 지금 막 이렇게 막 테두리 같은 거에 돼 있잖아. 그지?
예, 예,
저런 거는 차단이 안 돼. 뭔 말인지 이해했니?
예.
쟤는 맨날 이해했다 그러면서 다음에 시키면은 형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런다? 그러지 않냐?
<laughs>
그래서 함청이는 물어보면 함청아 너 이해했어? 예? 이해했냐고? 예. 이해했어? 형 다시 뭐라고 했죠?
아니요.
이러고 <laughs>
<laughs> 알려주세요, 여기!
걔는 근데 걔는 또 이해하면 안 잊어먹더라.
그러니까요.
기억력은 좋나봐, 걘. 한번 기억한 건 또 안 잊어먹더라. 그니까, 레일조 더 딜구린 사람들이랑 가라 그러고.
저 바닥 밑에 치는 사람들, 나도 가야 되나?
나인 것 같아.
레일조 한번 갔다 와볼래? 떠들어?
그거 뭐예요? 저 레이저 안 가봐서.
레일조 저 청어리도 한번 갔다 와. 너네도 그냥 경험 삼아. 존나 개꿀인데, 저기에 보면 뒤에 보면 구멍 있지. 저 네모 쪽에 구멍.
네, 예.
네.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면은 저 레일 위로 올라가거든?
예.
그 다음에,
땡 친 것 같은데?
땡쳐도 가, 그냥, 씨발. 우리가 딜 쩌는데 뭐. 올라가고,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 그래서 가가지고, 그 뭐 부시는 거였지? 아, 지뢰 부수면 돼. 그리고 계속 거기 있으면은, 나와줘, 밖으로, 알았지?
어?
네.
그 한 번 들어갔다가 바로 또 들어가면 안 돼, 알았지? 맨 처음에 떠돌이 들어갔다가 떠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청어리가 들어가 봐, 알았지?
아,
재밌어, 거기 가면은. 아케이드 게임 하는 것 같아. 메타슬로 가는 것 같아.
어, 구멍을 잘못 찾았어.
아하.
들어갔어? 너 어디 갔어?
한번 들어갔다 나왔어요.
네, 구멍을 잘못 찾았어요.
쟤는 왜, 야, 남자가 씨발 구멍을 못 찾으면 어떡해. 그거 어렵지도 않은데, 씨발. 그거 그냥 구멍에 점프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아, 저 뒤라는 진짜
하, 원수님이랑 나랑 씨발, 우리 딜 지린다.
아, 지린다.
그래, 우리 폭탄 날라오는 거 알지, 떠들어? 떠들어 저 안에 한번 갔다 왔니, 방금?
예, 한번 갔다 왔어요.
어때, 재밌어?
모르겠어요. <laughs> 재밌는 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난 재밌던데, 거기, 생각보다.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오른쪽 나왔다 포탄 떨어졌어, 떠들어.
예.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거 그냥 밖에 나가서 피하자, 우리.
아다!
두 번째로 들어가자. 들어왔니?
네, 들어왔어요. 한번 가시고.
살려주셨네.
근데 이상하게 이건 기억하더라고요.
뭘 기억해? 이것도 기억 못하면 손가락 잘라야지, 마, 이 자식아.
씨발, 뇌를 갈아야지.
야, 그래도 씨발 떠돌이는 구멍은 잘 찾네, 씨발. <laughs> 야, 어떻게 저 구멍을 못 찾아가지고 떨어지냐. 나 이해가 안 가는, 어?
아니, 구멍 사이로 떨어졌어요. 제대로
어떻게 그 사이로 떨어지냐, 씨발. 신기하다, 진짜. 옆에 포탄 떨어졌어. 두 번째 거도 그냥 피해, 두 번째 거 피하고.
네.
두 번째 거 그냥 들어갈래?
안으로 들어가죠.
어, 들어가자. 야, 우리 블러드는 언제 올려졌냐? 시작부터 올려졌나? 시작 블러드였나? 아, 시작 블러드였나 보네.
왼쪽 떨어졌어요.
어디? 아, 못 봤는데. 야, 씨발 또, 꼴에 또 아는 거라고 씨발 또 가르쳐주네. 나 몰랐어. 바닥 못 봤어.
서로서로 생존해야죠.
뻔한데? 내가 딜이 존나 쩔지, 지금.
<laughs> 개쩌시는데, 그냥.
템랩이 깡패야, 씨발, 이거. 와우는.
템렘 낮으면 노나지를 말아야 돼요.
다 끝나간다.
제발, 여기서 한번 돌려야 돼.
뭘 돌려?
인장 한번 돌려야죠.
아.
떠라, 제발. 뜨자. 한 번 뜨자!
안 생겨요.
왜, 씨발, 거미지뢰를 왜 안 잡아주냐.
오른쪽 떴어요.
아, 뭐야.
나 블랙푸지에 도화선 나옴. 너 뭐 나왔어?
아!
<laughs> You give me gold? You gold? 나 탱탱 목걸이 막음.
골드. 골드, 골드.
탱탱 목걸이 막음.
난 여기 먹을 게 없으니까 돌리지 말아야지.
아, 더럽네, 진짜. <laughs>
Gold, gold, you gold?
Do you know gold?
아, 나 진짜.
근데 다음 네임드 뭐지? 용장들이구나. 용장들한테 다리 튀어나오네. 다리 뭐지, 너? 다리가?
아,
543 건데? 이거, 다리 먹을 필요가 없네.
진짜 뭐 나오네. 난 필요 없는데?
다리 튀어?
예.
혹시 나오면 먹어놔. 전투도적으로 바꾸면은 다른 거 아니야? 그거?
아, 그렇게 되겠네요.
전투도적 티어 다르니? 교환할 때?
비슷하지 않을까?
나는 탱용, 딜용 이렇게 있거든? 너는?
저는 근데 그렇게 안 해봐서,
교환할 때 거기에 써있잖아. 또 모른다고 해야지, 씨발.
그쵸?
그러네.
모르죠.
아, 똑같아요. 아, 도적은 똑같대. 아, 그럼 도적은 티어 하나만 먹으면 되는 거야?
아, 그래요? 그렇게 되네요.
와, 존나 마음 편하네?
<laughs> 저, 다 편하네.
아, 여기 잡고 나서 쫄 개세가지고, 씨발, 그지?
그쵸?
아, 진짜 오공 쫄 잡을 때 존나 빡쳐. 피 존나 많어, 그지?
<laughs> 진짜 많아요.
쫄딜 할 때 진짜 화장실 갔다 오는 게 최고라니까.
사실 갔다 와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 나는 저거나 보고 있어야겠다. 티어 세트 효과나 보고 있어야겠다. 추천 아이템, 혈기, 머리.
뭐가 저렇게 많어?
근데 세트 효과 어디서 보는지 아니? 아, 저기서 보면 되겠구나. 드레스룸에서 볼까? PV, 죽음의 기사, 티어 16.